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기아 더 뉴 레이 프레스티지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했습니다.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해요. 그래서 앞쪽에 범퍼 라인, 그리고 본닛, 그리고 그릴 부분 쭉 봤을 때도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헤드라이트 역시 깨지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에 휀다, 그리고 휠 부분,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라인까지. 아, 여기 살짝 이렇게 살짝 콕 이렇게 뭔가 파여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팔 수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후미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역시나 감지기 들어가 있는 뒷 범퍼 라인 깨끗하고요. 우리 뒷유리 썬팅 완벽하게 되어 있고 후미등 역시 깨지거나 뭐 스크래치 있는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를 한번 오픈해 봐야 되겠죠. 자, 이 차량은요, 스마트 트렁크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트렁크 공간 보시면요, 사실 이 열이 펴져 있을 때는 조금 협소해요. 협소하지만 뒷좌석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폴딩한 상태에서 이제 짐을 조금 넉넉하게 실을 수 있다는 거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 조수석 라인도 한번 봐야 되겠죠? 조수석 라인 쪽 한번 보시면요, 뒷문과 그리고 앞문, 그리고 사이드 미러 부분까지 쭉 봤을 때 깨끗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네요. 네, 제가 오늘 지금 이 차량 세 대째 촬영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정말 모든 차량들이 외관이 너무나 깨끗했어요. 역시나 레이도 외관이 깨끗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도 깨끗한지, 그리고 옵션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후석에 앉아봤는데요. 사실 이 레이 차량 굉장히 소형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후석이 굉장히 비좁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legroom 공간 생각보다 넉넉한 사이즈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앉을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가 천장 쪽 보시면요, 살짝 천장에는 오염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여러분들이 조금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앞쪽의 컨디션과 옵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사실 이 차량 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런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능은 빠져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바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시동을 걸어보려고 합니다. 이 앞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시동을 걸었는데요. 사실 뭐 옵션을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 차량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기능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선 시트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차선 이탈 보조 장치는 같이 들어가 있고요. 구동력 제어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네, 스티어링 휠의 왼편을 보시면요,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엉뜨 기능 그리고 손뜨 기능 같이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사실 안전 옵션이 막 많이 들어있는 차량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후방 카메라는 왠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라인과 어시스트 라인 깔끔하게 나오는 후방 카메라는 들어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옵션이 많이 있는 차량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편의 기능 같은 거, 뭐 엉뜨, 손뜨 이런 <laughs> 핸들 열선과 우리 시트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었고요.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게 작은 공간을 되게 요밀조밀하게 잘 썼다라는 그 느낌을 여러분들은 받아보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봤고요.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이천이십일 년형 기아 더 뉴 레이 프레스티지 모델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차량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요, 공일공 이칠사구 오오구구 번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롱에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